수요 예능의 대세로 자리잡은 뽕숭아학당이 평균 십삼 퍼센트대 시청률로 트롯맨 F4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십사 회 방송은 시청률이 십일 퍼센트대로 급락하여 너무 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트롯맨을 사랑하는 제 개인의 입장에서는 매주 새로운 포맷으로 구성되고 초대된 인물도 새롭게 바뀌어 항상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며 시청했지만 어제는 뭔가 설레임과 반전이 없는 평범한 방송으로 전락되어 보면서도 이러다 시청률 최하위 나오는 거 아니야? 걱정을 했는데 예상대로 급락하고 말았네요. 시청률 급락 이유 네 가지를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트로트 뽕은 어디로 갔는가입니다. 원래 뽕숭아학당의 방송 취지가 트롯맨 에프포의 성장을 돕는 예능 프로로 트로트 레전드를 초대하여 그의 노하우를 전수받아 대형 가수로 성장시켜 나가는 프로그램인데, 임창정이 과거 훌륭한 가수지만 발라드 가수로 본질에서 벗어난 게 가장 큰 핵심입니다. 구십여 분 동안 발라드의 연속이라 흥과는 거리가 좀 멀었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먹방으로 변질했는가 의문점입니다. 에프포의 영양 보충을 위한 양념의 먹방은 좋지만 지난번에 이어 또 김준현 먹방으로 채워 예능 방송으로서의 기능은 다 했지만 시청자들의 기대와는 너무 멀어 의문이 많이 남습니다. 셋째, 홍현희의 너무 빈번한 출연, 식상하지 않는가입니다. 물론 개그맨이기에 순간 재치가 있어 재미도 준다지만 컨셉을 바꿔가며 방송 횟수의 절반인 칠 회에 걸쳐 너무 많은 출연은 시청자를 우롱하는 처사라고 감히 생각합니다. 방송사 측이 너무 에프포의 인기만 믿고 막무가내로 밀어붙이는 것은 아닌지 심히 걱정이 앞섭니다. 다음 주에도 이런 식으로 전개되면 시청률 급락이 또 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넷째, 프로그램 진퇴를 고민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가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트롯맨을 사랑하는 팬의 한 사람으로서 프로가 지속되길 진정으로 바라지만 소재의 빈곤함이 느껴진다면 과감히 결단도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코로나 상황이 지속되어 대안이 마땅치 않아 계속 유지되길 바라지만 코로나 종료와 함께 신중히 하차 문제도 고민해야 된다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시청률 급락에도 불구하고 오마이걸의 효정과 임영웅의 듀엣곡 All For You와 임영웅의 태권 발차기 묘기는 인상적으로 기억에 남아 좋았습니다. 시청률 올릴 대안으로는 참신한 트로트 레전드를 초청하여 뽕수업으로 꾸민다면 다시 회복되리라 확신합니다.
초청할 트로트 레전드는 누가 좋을까요? 댓글 남겨주세요. 아무튼 최고의 인기를 달리고 있는 트롯맨 F four가 가창력과 예능 센스로 날개를 달고 윈윈 장수 프로로 거듭나길 뽕숭아학당 제작진은 보다 많은 관심을 기울여주길 요청해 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꾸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